걷기 운동 자주 하면 없어지는 질병 다섯 가지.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과 행복이 함께합니다. 첫째, 심혈관 건강 향상. 걷기는 대표적인 유산소 운동입니다. 빠르게 걷기는 심장 박동수를 증가시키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 심장병, 고혈압, 뇌졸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둘째, 혈당 및 당뇨병 관리. 식사 후 십 분에서 십오 분 걷는 습관은 혈당 상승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는 인슐린 감수성 향상과 관련이 있으며 제이형 당뇨병의 예방과 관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셋째, 체중 조절과 지방연소. 지속적인 중강도 걷기는 체지방을 서서히 태워 비만 예방 및 체중 감량에 기여합니다. 특히 다이어트를 계획하는 사람들에게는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좋은 선택입니다. 넷째, 정신건강 개선. 가벼운 걷기만으로도 스트레스 호르몬이 감소하고 엔도르핀이 분비되어 우울감 완화와 기분 전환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근골 격계 유지. 하체 근육과 관절을 사용하는 걷기는 골밀도 유지, 관절 유연성 향상, 허리와 무릎 건강 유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